자, 이십구 페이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유토피아를 그려보죠. 먼저 소비 과정. 이 소비의 파레토 효율성, 이거를 다른 말로 어차피 소비는 이게 교환 과정이니까요. 이 교환의 파레토 효율성. 사실은 제가 공부할 때는 이게 파레토 효율성이라는 말 대신에 파레토 최적이라는 말을 더 많이 썼어요. 파레토 최적. 아까 제가 최적화라는 거 소개했죠. 따라서 뭐 파레토 최적 또는 파레토 효율성 다 같은 말입니다. 자, 소비 과정에서의 이제 파레토 효율성을 다루려고 했더니 소비자들은 지금 소비 과정에서 효용극대화를 추구한다 그랬잖아요. 이 효용에는요, 이 기수적 효용이 있고 서수적 효용이 있습니다. 이거 아마 우리 재정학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이, 이 용어들이 계속해서 나올 텐데요. 서수, 기, 서수, 기수 이렇게. 이건 여러분 다 아시는 거죠? 이건 말 그대로 숫자. 이거는 순서. 순서. 여러분들이 이 효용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어떤 상품 소비로부터 느끼는 주관적 만족감이거든. 주관적 만족. 이거를 수치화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비현실적입니다. 그죠? 예컨대 여러분들이 이 재정학 수업, 수업을 들으면서 느끼는 주관적 만족감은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십? 뭐. 숫자를 부여한다는 게 이게 사실은 굉장히 비현실적인 거예요. 그렇죠? 그런데 이 숫자를 부여할 수 있다면 분석은 되게 용이합니다. 그죠? 예컨대 내가 X라는 재화를 소비했을 때 만족감은 십, Y라는 재화를 소비했을 때 만족감은 이십이다. 이렇게 한다면 X보다 Y가 두 배의 만족을 더 주는 재화다. 이렇게 평가할 수 있잖아요. 따라서 할 수만 있다면 되게 분석이 편해지는 거지. 그래서 최초의 경제학자들이 이 사람들의 행동을 분석하기 위해서 일단은 좀 비현실적이긴 하지만 쉽게 가자는 거지. 분석을. 그래서 이 기수적 효용을 전제로 해서 논의를 전개한 거라. 비록 비현실적이긴 하지만. 그래서 등장한 개념이 이 한계 효용이라는 개념이란 말이죠. 한계 효용. 그러면 이 한계 효용은 뭐냐?
수학적인 용어를 한번 써보죠. 함수라는 말. 자, 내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만족의 총량이 있고요. 내가 소비하는 재화가 두 재화만 존재한다. 이렇게 X재화, Y재 편의상. 이건 만족의 총량이에요. X를 몇 개, Y를 몇 개 소비하는 따라서 나의 만족의 크기가 좌우되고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뭐 백이면 백, 이백이면 이백 이렇게 수치화할 수 있다는 거죠. 이때 한계 효용은 뭐냐면 X재 소비에 따르는 한계 효용 해가지고요. 영어로 이니셜만 따가지고 엠유, Marginal Utility of X 해가지고 이놈은 X를 추가적으로 더 소비했을 때 총효용의 추가적 증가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평소에 소비하시는 재화들이 있으시잖아요. 잠깐 실례할게요. 지금 이 재화를 소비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평소에 이거 좋아하니까 계속 먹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처음에 이거 하나를 먹었을 때 만족감이 있겠죠. 그렇죠? 근데 하나를 더 먹어봤단 말이야. 그럼 만족감이 어떤 차이가 있겠죠. 하나 먹을 때랑 두 개째랑. 그렇죠? 그때 그 두 개째 먹었을 때의 만족의 변화분이 있겠지. 그거를 이 재화의 두 개째 한계 효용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. 요 한계라는 말은요. 이거 경제학 공부하면서 무수히 많이 나오는데요. 영어로 marginal이라고 합니다. 이게. 그럼 무조건 한계라고 번역해요. 경제학 책에서는. 영어로 marginal. 이놈은 뭐냐면 무조건 추가적 단위야. 추가한 거지 말 그대로. 그 다음에 수학적으로는 이게 미분이고요. 그래서 불가피하게 미분을 해야 돼. 이 개념을 우리가 쓰, 쓰기 위해서는. 그렇다고 그 수학에 자신 없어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가 이 배우는 미분은 여러분들 십 분만 공부하면 따라할 수 있어요. 십 분도. 십 분도 안 걸릴 수 있어요. 걱정하지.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에서 필요한 미분 수준은 여러분들이 십 분도 안 걸려서 따라올 수 있는 수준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오히려 미분해가지고 푸는 문제다 그러면 thank you 할 수도 있어요. 우리가 어쩌면 더 쉬워져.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한계란 개념이 나오면 무조건 수학으로 할 때는 미분해야 돼. 그 다음에 이걸 이제 그림으로 그리면서 분석하고 싶거든, 더 쉽게. 그러면 이 미분은 뭐냐 하면 기하학적으로는 접선의 기울기예요. 이렇게. 요 등식만 알고 있으면 돼. 한계란 개념 나오면 무조건 서술적으로는 추가적 단위, 수학으로는 미분, 기하학.